안식일 보다 사람을 더욱 귀하게 여기시는 그리스도는 한 사람, 당신을 사랑하심. 예수님이 그곳을 떠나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거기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도 좋습니까? 하고 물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를 가졌는데 그 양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다면 끌어올리지 않겠느냐? 사람은 앙보다 더욱 귀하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옳은 일이다 그리고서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네 손을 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가 손을 펴자 완전히 회복되어 다른 손과 같이 되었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을 나가서 예수님을 없애 버리려고 의논하였다 예수님이 이 일을 아시고 그곳을 떠나시자 많은 사람들이 뒤따랐다 예수님은 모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자기에 대한 소문을 내지 못하도록 그들에게 단단히 주의시켰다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육 절, 현대인 성경.